평창군이 제설 한파에 대한 선제적 대응을 실시합니다. 평창군이 겨울철 재난대책기간 동안 대설과 한파에 대하여 선제적 대응을 실시합니다. 평창군의 올 겨울 누적 적설량은 삼십이 센티미터, 최심 적설은 십오 센티미터를 기록했으며, 이에 따라 군은 지난해 십이월 이일 강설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제설 대책을 이행하고 있습니다. 특히 평창군은 군도 및 농어촌도로 백십일 개 노선 사백십구 점 사오 킬로미터에 대한 제설 대책을 위해 인력 쉰두 명, 장비 삼십 대, 제설자재 삼 종을 사전 확보했으며, 주의보 발령 시 강원도의 강화된 제설제 살포 기준에 의거 강설 이전 사전 살포를 실시함으로써 쌓인 눈의 결빙을 사전에 방지하고 잔설 제거 시에도 용이하도록 하는 등 주민 불편 최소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또한 제설 사각지대인 시가지는 사전에 읍면별로 장비 사용료를 재배정하여 폭설에 대비하도록 조치했으며, 기보급된 백칠십칠 개 마을 사백팔십구 대의 부착제설기를 활용할 수 있도록 사전 점검을 실시했습니다. 한왕기 평창군수는 폭설과 한파 발생 시 신속한 제설 제빙을 실시하여 재난 대응에 최선을 다하겠으며, 주민 여러분들도 내 집 앞, 점포 앞 눈 치우기에 적극 동참할 것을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. 국민의소리 정은영기자였습니다.